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전 주식 16년차 전업 트레이더 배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모아가는 종목 현대모비스를 한번 같이 한번 보실 텐데, 자, 이 종목은 누구나 알고 있듯이 대형주예요. 대형주. 지금 주가가 전체적인 그림 딱 보시면요, 상승 이후에 바닥을 기어다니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대형주라고 하면요, 보통 장기 투자 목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이 현대모비스를 바라보고 있는 이 시선은 장기 투자까지는 아니지만 안전한 종목, 대형주 안전하잖아요. 안전한 종목을 선호하면서 단기간에 반짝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종목 안전한 종목, 단기간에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이런 종목 분명히 찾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종목 준비를 해봤으니까, 자, 같이 한번 보시면요. 단기 목적으로 우리가 봤잖아요. 단타 목적으로 해서 뭐 일봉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뭐 길어야 한 달, 두 달 정도, 요 정도 투자 목적을 가지고, 자, 우리가 주봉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요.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보시면 역사적 신고가에 맞먹는 파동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 이후에 얘가 주가가 눌려주고 하락이 멈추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자리. 이런 모습. 여기서 작은 박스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 이후에 얘가 요동을 치는데 어떤 모습? 60주. 제 차트에서는 60주, 주봉 차트니까 60주 이동평균선 라인을 지속적으로 돌파를 시도하는데 이번 주에 드디어 얘가 돌파에 성공을 하는 이런 모습. 이런 거 발견하면 당장 우리가 분할 매수 들어가야죠. 주가 현재 바닥 찍었어요. 60주 돌파를 하다가 돌파 성공했잖아요. 요런 거. 내가 여러분들 종목 선정이 힘들다라고 하신다면요, 여러분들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돈을 쓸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채널에 구독 버튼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영상에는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구독자 이벤트가 지금 준비되어 있어요. 뭐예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내일 당장 급등 나오는 확실한 종목을 받아볼 수 있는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자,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급등주 KPF를 문자로 보내드렸죠. 자, 문자 내용 같이 한번 보시면요. 단타 수익으로 잘 부탁드려요. 주린이입니다. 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자, 밑에 여러분들 시간 한번 보세요. 몇 시? 8시 55분. 장 시작 전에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고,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해 보시라고 종목명 KPF를 답장으로 보내드렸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 밑에는요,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같이 잡아서 무료로 종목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우측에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 010-7448-3638, 여러분들 간단하게 두 글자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누구나 참여하셔서 돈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금일 수익 내역 같이 한번 보시면요. 종목명 KPF, 금일 매수 평균가가 얼마다? 7,040원. 자, KPF 차트 한번 보시면요. 오늘 캔들 이렇게 여러분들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요. 금일 KPF 시가가 7,040원 동일하다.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을 포함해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유튜브 개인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는 이 영상들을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종목들, 종목 분석하고 그에 맞는 대응 시나리오 요렇게 영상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밑에는 여러분들 급등주 추천하는 영상들까지 이렇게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셔도 나는 잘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나는 바빠서 이런 영상들 볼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문자 참여만 하셔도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을 내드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나는 주식 초보자라서, 또 나는 직장인이라서, 또 나는 손이 느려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과연 내가 이 문자를 받아보고 잘 따라할 수 있을까 걱정이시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문자 이렇게 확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종목명 이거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검색하셔서 이 종목을 어떻게 해라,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고 체결되면 5% 수익권의 매도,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우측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010-7448-3638 단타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참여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을 저처럼 이렇게 빨갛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을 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기존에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과 수익 내역 같이 한번 보시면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KPF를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수익률 5%, 22일 수요일 어제는요. 위메이드 플레이 수익률 5%, 21일 셀바스 헬스케어 5%, 20일 린드먼 아시아 5%, 17일 금요일에는 안트로젠 5%, 16일 제주은행 6%, 15일 서플러스 글로벌 6%, 14일 MD스테크 5%, 13일 다올 인베스트먼트 5%, 10일 금요일 웅진 5%, 9일 인포뱅크 5%, 8일 이노뎁 5%, 7일 가온칩스 5%, 6일 한국정보통신 5%, 3일 MPD 7%, 2일 다물 멀티미디어 5%, 1일 러셀 6%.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제가 10% 이상 급등이 나오는 종목으로만 매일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 5% 수익까지는 크게 어렵지가 않으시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전에 문자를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몇 시? 8시 50분에서 9시 사이에 문자를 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문자 내용 그대로만 따라만 하시면 된다고요. 종목명 검색하시고 이 종목을 어떻게 해라? 시장가 주문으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9시 장 시작과 동시에 종목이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은 이 5% 수익권에 매도 주문만 걸어두시고 편하게 여러분들 본업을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본업을 하고 계시다 보면 이제 매도가 되었다라고 알림 문자나 알림 카톡이 오실 텐데 여러분들은 시간적 여유가 되실 때 그때 이제 수익금을 확인해 보시면 되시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편한 매매 기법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5%라고 해서 적은 수익이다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주식 한 달 거래일이 평균적으로 21일에서 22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욕심 부리지 않고 5%씩 20일만 매일 챙겨가도 몇 퍼센트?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 100%의 수익이신 거죠. 여러분들이 1,000만 원으로 주식 투자를 하셨다면 2천만 원에 2배라는 수익이 나오시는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문자 보시면요. 대표님 만나 뵙고 회사를 때려칠까 합니다. 나이 50에 월급이 300인데 잘 이끌어 주셔서 하루 수익률이 300이 넘습니다. 이제는 원금 회복을 넘어서 수익권으로 막막한 노후 인생 대표님 덕에 꽃이 핀 것 같아요 라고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이분은요 연세가 50이신데 월급이 300이래요. 근데 주식으로 하루에 300 이상 이렇게 벌어가면 저 같아도 일할 맛 안 나요. 그쵸? 하지만 제가 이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선생님, 고정벌이는 있으셔야 된다. 제가 이렇게 이분 다독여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리고 또 옆에 문자 내용 보시면요. 수익률 100%가 넘는 인증샷을 보내주시면서 진짜로 주식하면서 계좌에 100% 넘는 수익은 처음 찍어봅니다. 자, 지금 원금의 90%는 회복했어요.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감사 인증, 계좌 인증 문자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자, 그리고 또 12월 최근에는 저를 만나기 전에는 일주일 동안, 이 베테랑이를 만나기 전에는 일주일 동안 마이너스 50에서 60만 원은 기본이었는데 저를 만나고부터, 대표님 만나고부터 본전까지 300만 원 남으셨다고 이렇게 기쁜 소식까지 알려주시는 분들도 있으셨어요. 자, 여러분들도 제 매매 기법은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하루에 월급 벌어가실 수 있으시고 계좌에는 100% 넘는 수익률 찍을 수 있으세요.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원금 회복까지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지금 당장 돈 들어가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아래 핸드폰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부담 갖지 마시고 이제부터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돈을 쓸어 가시는 거예요. 주식 혼자 하면 어렵고 저와 같이 하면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 간단하게 두 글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분들처럼 수익 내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딸랑 종목만 받아가지 마시고요. 제 채널에는 구독, 영상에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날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오늘의 종목 현대모비스를 한번 같이 보시면요. 영상 앞에서도 제가 잠깐 설명드렸다시피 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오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60주, 자, 주봉 차트잖아요. 주봉 차트.
60주 이동평균선 돌파를 보여주었다. 자, 우리가 주봉 차트를 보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투자 목적이 당장 이렇게 급등한다, 이게 아니고 중단기 투자 목적이기 때문에 주봉 차트를 봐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자리, 주봉 차트에서 지금 자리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동안에 저항받고 떨어지고 저항받고 떨어지는 이런 모습 보여주면서 이번 주에 돌파를 해주었다. 그 다음에 어떤 작게 보면 박스권이라고 할 수 있고 크게 보면 이런 삼각수렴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이런 패턴, 뭐 박스가 되었던 삼각수렴이 되었던 패턴 자체를 뚫어내는 돌파를 보여준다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항상 세력들이 이런 데서 돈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쩌니 들어가고 있다. 더군다나 이 종목은 대형주인데 시총 무게가 있는 대형주란 말이에요. 맞아요, 틀려요? 그럼 우선 급한 대로 우리가 목표가부터 잡아보자고요. 단기 저항 자리부터. 자, 몸통 라인은 돌파해준 모습을 이번 주에 보여주었으니까 윗꼬리 고가 얼마예요? 22만 2천원. 자, 제가 어디 말한 거예요? 이 자리 말한 거죠, 이 자리. 몸통 라인은, 자, 다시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요. 몸통 라인은 돌파를 해준 모습 보여주었으니까 전고점 자리, 윗꼬리 이 자리가 22만 2천원이더라. 그 다음 고가 얼마예요? 22만 6천원. 단기 저항 체크하시고 저항 맞고 떨어지면 일단, 자, 단기 저항 여기 잡아드렸으니까 저항 맞고 떨어지면 일단 대응이 들어가야 되고, 제가 모든 가능성 열어두고 주식하라고 했죠. 돌파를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이런 자리, 단기 저항 자리 돌파를 보여주게 된다면 어쩔 거냐 이겁니다. 그렇다면 돌파를 했으니까, 돌파를 했으면 지켜야 된다. 여러분들한테 교육시켜 드렸죠. 지켜주고 추가적인 상승 나와준다라고 하면 장기 이동 평균선 이거 지나가고 있으니까 이거 뭐예요? 240주죠. 주봉 차트니까 240주 이동 평균선이 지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거는. 자, 여기 가격 체크해보니까 얼마? 23만 2천원. 여기에 마저 돌파 나와준다. 지켜주고 상승 나온다라고 한다면 지금 24만원, 그 위로 24만 5천원, 그 위로 얼마? 멀리 보면 27만원까지 요렇게 바라볼 수 있겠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방금 말한 것처럼 우리가 매수에 들어갔는데 뭐 곧바로 이렇게 목표가까지 한 방에 올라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 주식은 대응이다, 매일같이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한테 세뇌시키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주식은 대응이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주식을 바라봐야 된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종목을 바라봐야 된다. 그래서 자, 우리가 매수에 들어갔는데 밑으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겁니다. 어디서 우리가 리스크 관리에 들어갈 것이냐, 손절 타이밍 얼마나 할 것이냐. 그러면 하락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손절가.
대응 라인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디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것이냐, 이 타점에 따라, 매수 타점에 따라서 먹고 나올 수 있는 수익이 다 다를 거예요. 사람마다. 똑같은 종목으로 누구는 정확한 매수 타이밍에 매수에 들어갔는데 깔끔하게 10% 수익 냈다 이거예요. 근데 나는 급등 나온다라고 해서 쫓아 들어갔어. 쫓아 들어갔는데 아, 이거 길게 봤는데 3%밖에 못 먹었네. 배 아프잖아요, 여러분들. 누구는 10% 먹고 나는 3% 먹고 배 아프잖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발 이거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지 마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면요, 대부분 어떤 모습이냐면 여러분들 윗꼬리 달린 몸통 캔들 만납니다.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이런 데서 매수했는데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 이미 물렸어. 이런 경우 허다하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는요 한 가족입니다. 같이, 같이 먹고 나와야지. 같은 종목으로 같이 먹고 나와야 여러분들 이게 가족이죠. 그쵸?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는 이런 급등주, 이런 종목 추천하는 이런 영상들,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시청을 하는 이런 영상이다 보니까 여기서 제가 이런 가격들을 공개해 버리게 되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원하지 않은 자금, 우리 물량이 아닌 것 같은데 누가 여기서 자꾸 돈을 쓰는 거야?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들 주가 왜곡 현상이라는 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게 대형주란 말이에요. 대형주. 세력들이 지금 힘을 쓰고 있는데, 힘쓰면서 이렇게 차곡차곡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 물량 아니라고 해서 밑으로 쭉 뺄 수가 있어요. 쭉 빼고 밑에서부터 다시 들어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분명히 이런 구간 안에서 대응 못하고 물려 계신 분들, 야 이거 대형주인데 아 들고 가자, 아니에요. 이런 거 들고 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주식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대응이다. 그래서 오늘 이 종목 이거 이름 뭐예요? 현대모비스. 자, 우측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확대까지 이렇게 해드려보자면 이 번호로 여러분들 저만 알아볼 수 있으면 되니까 오늘 딱 두 글자 현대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명, 목표가, 손절가, 적정 매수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다시 한번 제 소개를 드려보자면 저는요 16년 경력의 전업 투자자입니다. 전업 트레이더예요. 여러분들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현대모비스 뭐 뉴스를 가져왔습니까? 정보를 가져왔습니까? 재료를 가져왔습니까? 이런 거 없습니다. 누구나 찾아볼 수 있는 뉴스 정보 재료, 누구나 검색이 가능한 뉴스 정보 재료로 여러분들의 종목 내용적 분석하는 그런 영상이 아니에요. 저만의 기법으로 차트 분석 딱 들어가서 디테일하게 여러분들한테 이런 가격들 가지고 분석해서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가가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켜드리고 여러분들의 계좌 빵빵하게 불려드리고도 있어요. 그만큼 제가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 하나만큼은 잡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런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있는 어떤 종목이 되었던 어떤 영상이 되었던 여러분들은 그냥 제 영상만 시청하시고 믿고 따라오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계좌를 회복할 수 있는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물려 계신 종목들 하나하나 이렇게 종목 진단을 통해서 새롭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고 있고요. 확실한 종목으로 원금 회복까지 할 수 있는 맞춤 솔루션까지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1억 프로젝트 2월 초에 우리가 시작을 해서 한 달도 채 안 됐는데 미친 수익률 때문에 현재 난리가 났습니다. 카톡방에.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요즘 스팸 광고하는 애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 가족들로만 입장하실 수 있게 이분처럼 1억이라고 간단하게 이렇게 문자 한 통이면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들 한번 참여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저의 도움이 필요하신 많은 분들이 현재 카톡방에 참여 중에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게요. 저도 주식 초보 시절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때는요, 유튜브 주식 방송 뭐 이런 것도 없었고 누구한테 도와달라 이런 말도 못했습니다. 책을 사서 공부를 해도 캔들만, 책 안에 캔들만 주구장창 나오고, 그러다가 우연히 책 마지막 페이지에 이런 문구가 하나 적혀 있더라고요. 철학이 없는 투자자는 독배를 마시는 것과 같다. 저는 이 문장 하나로 주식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주식 철학 하나 정도는 만들어서 실전 주식 마스터까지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진짜로 여러분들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요, 1억이라고 문자 참여하셔서 저랑 같이 계좌를 빨갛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시겠죠? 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영상에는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주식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